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왜 자기계발을 해야 되는지 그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게 자기계발이 좀 오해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자기계발서 때문에 있는데요. 그건 카테고리 분류 문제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이제 우리나라는 그런 책들이 자기계발서에 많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성공했으니까 너희도 너희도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이제 이거는 이제 성급한 일반의 오류가 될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책이라기보다는 이거는 개인의 이제 취향, 개인의 기호에 따른 책이기 때문에 그냥 에세이로 빠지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뭐 누가 연예인 좋아하듯이 누-, 어떤 무슨 무슨 작품을 좋아하듯이 그냥 누군가의 스토리를 좋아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게 마치 진리인 것 마냥 얘기하는 책들이 자기계발서로 분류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싫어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여러분, 자기계발은 꼭 해야 됩니다. 한번 이-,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오늘 세 가지 이유라 그랬죠. 첫 번째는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 충전입니다. 여기서 먼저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자기계발의 정의는, 여러분, 자기계발은 어떤 이렇게 정신적, 육체적 학습, 학습 플러스 동기부여입니다. 두 개가 다 이제 충족이 돼야 진정한 저는 자기계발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동기부여만 한다고 자기계발이 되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공부만 한다고 자기계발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동기부여가 돼야 내가 공부란 거를 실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공부한 게 있어야 내가 동기가 있어도 뭔가 실천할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 충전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예를 들어 뭐 간단하게 운동 같은 자기계발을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세요. 항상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결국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뭔가 업적을 이뤄내려면은 여러분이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에너지가 있어야 됩니다. 에너지는 여러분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비축해야 되는 거예요. 그 비축하는 과정을 자기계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자기계발을 꾸준히 하셔야 되고, 특히 어떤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자기계발을 해야 되냐? 여러분, 인생에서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우린 인생에서 뭘 겪죠? 무조건 슬럼프를 겪게 돼 있습니다. 그때 자기계발이 충실히 되어, 충실히 되어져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냥 이런 내가 뭔가 이렇게 내 스스로 평소에 노력해본 경험이 없거나 에너지를 충분히 비축해두지 않은 사람들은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슬럼프에 빠졌을 때 쉽게 거기서 나-, 탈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충전하기에 자기계발을 꼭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변화에 대비하기, 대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말이 꼬이는데 여러분, 세상은 계속 변해요. 세-, 계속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배운 것 갖고는 그거 갖고 평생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건 욕심입니다. 예를 들어 뭐 마케팅을 예를 들어 예를 들어 티비 쪽에서 왕년에 잘 나가시던 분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잘 나갈 수 있을까요? 전혀 다른 마케팅 메커니즘이고 전혀 다른 사람들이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때 공부했던 티비에서 썼던 마케팅 기법으로는 지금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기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저희 지도 교수님이랑 저희 연구실 했던 게 엠램 관련, 이제 magnetic base memory 관련인데, 요즘에 삼성에서 아마 에스티티 base로, spin transfer torque base로 엠램을 양산을 성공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디램을 대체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게 뭐 양산 수율로 따져봐야 되고, 그게 이제 플레이어들 이제 만드는 제조업자들도 이제 봐야 되는데, 만약에 바뀌었을 때는 이제 반도체 베이스에서 자성 베이스로 넘어갔기 때문에 기술자분들은 또 그걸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지 않으면은, 학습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 진짜 그 변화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변화를 따라가기 위한 대비가 바로 자기계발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계발을 해야 되는 이유는 세 번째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인데 즐겁기 때문이에요. 저는 예전에 어, 산을 올라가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갔어요. 어차피 내려올 산 왜 올라가나. 근데 산을 올라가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한테 하나의 목표고, 그냥 목표를 이루는 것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저는 그걸 요즘 깨달았어요. 왜 마라톤을 할까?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그 마라톤을 완주하는 기쁨이 그냥 커다란 거예요. 그것보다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록을 단축하게 자기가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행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 개발은 진짜 행복이고 기쁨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자기 개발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말씀드릴게요. 가끔 뭔가 이렇게 좀 끼어있는 분들이 자기 개발 서적 읽지 말아라, 뭐 자기 개발 뭐 부질없다, 이렇게 하면서 뭔가 좀 똑똑해 보이는 분들이 이런 얘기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분들 진짜 나쁜 분들이에요. 왜? 그분들은 자기 개발을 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어떤 용어를 쓰는 거에 따라 이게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건데, 그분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공부 학습 활동을 자기 개발이라고 부르진 않겠지만, 그분들이 이미 자기 개발을 하고 어렸을 때 충분히 했거나 심지어 돈이 많거나 안정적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놓고 여러분한테 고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자기 개발 다 부질없다고. 그 다음에 그 카테고리 분류상의 문제를 일반화를 시켜갖고 자기 개발 쓸모없다고. 그런 분들 말 듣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실사례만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의 성공한 사례 얼마나 많습니까? 예? 공부 열심히 해서 유학 가고, 어, 저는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 중에 어? 공부해서 엠아이티 대학원 가고, 어? 공부해서 대기업 취업하고, 공부해서 자영업 성공하고, 예? 공부해서 엄마인데 그 경력단절 여성인데 직장 얻고, 우리 김지현 팀장도 있고, 예? 우리 웅이사도 발전하고, 예? 고 작가님 공부해서 고졸인데 어? 성공한 씨이오 되고, 얼마나 자기 개발이 좋습니까?
그 저는 저는 행복해요, 기본적으로 자기 개발을 해서. 그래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을 통해 첫 번째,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에너지를 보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꼭 충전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변화에 대비가 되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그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자기 개발을 통해 성장하면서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우리 함께 자기 개발하면서 좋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또 만나요.